자, 조건을 만족하는 복소수 구하기. 자, 이 문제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온다. 너무너무 잘 나온다. 자, 그래서 어떤 복소수 Z에 대한 등식의 조건이 주어지게 되면요, 우리가 그 복소수는 일반적으로 복소수 정의에 의해서 어떤 실수 A 더하기 실수 B 곱하기 I꼴로 세워두고 문제에 대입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복소수는 A 플러스 비아이로 잡아두고 시작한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떤 Z에 관한 어떤 얘기도 없잖아요. 복소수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먼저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잡아두고 단 에이비는 실수 이렇게 써주게 되면 서술평가에서 선생님 채점하실 때 이야, 이 친구 제대로 공부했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이 식을 기역이라고 했을 때 기역식을 이제 써보게 되면 먼저 Z바가 나오는데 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꼴 마이너스 Z가 오니까 A 플러스 비아이가 되고요. 마이너스를 분배해주게 되면 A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복소수와 이 복소수가 똑같아야 되는데 복소수가 같다는 얘기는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똑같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똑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요거 보기가 있는 문제인데 보기를 되도록이면 주관식으로 <laughs> 문제를 조금 만들려다 보니까 보기를 실수로 잘라버렸네요. 그래서 보기를 써놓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래서 보기는 뭐가 있냐면은요. 자, 일 번 어, 마이너스 i, 자, 이 번 삼 플러스 i, 삼 번 루트 이 마이너스 i, 자, 사 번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오 번 마이너스 삼 플러스 i 이렇게 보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문제는 음, 다음 중, 어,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복소수 Z를 찾으라고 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우리가 내용으로 돌아가 보게 되면 지금 이제 A와 마이너스 A가 똑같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A가 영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플러스 부호와 마이너스 부호가 똑같은 숫자는 영 하나밖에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다라는 아주 당연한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여기서는 뭔가 얻어낼 수 없어요. 얘만 가지고 B는 특정할 수 없죠. 그럼 다시 말해서 이 복소수 Z는 A가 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Z는 우리가 A 플러스 비아이로 잡아놨는데 A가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비아이 형태가 되는 거고, 그렇죠. 어떤 형태가 돼야 돼요? 네. 반드시 순허수인 형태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보기 중에서 우리가 순허수만 고르게 되면 일 번 하나밖에 없는 거죠. 자, 미안해요. 선 보기를 선생님 맘대로 지워서 조금 문제가 있었네요. 자, 옆에 문제 마저 한번 해볼게요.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를 Z바라고 한번 할 때, 자, Z 플러스 지아이의 켤레 복소수가 사 플러스 이아이가 되는 복소수 Z에 대해서 그 녀석의 켤레 복소수의 곱을 구하라. 요거 딱 보고 나서 아, 실수 부분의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의 제곱이구나 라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기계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실수 부분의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의 제곱 이렇게 써놓읍시다. 공부할 때, 처음 공부할 때 쓰면 나중엔 기억이 오래 간다. 자, 시작은 먼저 어떻게 하냐면 z를 a 플러스 bi로 잡아두고 시작합니다. 당연히 a와 b는 실수여야 하겠죠. 복소수의 정의 방법에 따라서요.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이 기역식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알람이 울렸네요. 자, 그래서 어, 좌변부터 한번 채워볼까요? 우리가 z는 지금 a 플러스 bi고요. 더하기 zi는 a 플러스 bi가 z인데 여기가 i가 곱해진 형태고 요거에 켤레 복소수가 씌워져 있는 형태입니다. 이게 사 플러스 이아이다. 자, 그래서 얘를 계속 한번 쭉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 안에 있는 이 괄호부터 풀어서 해결을 한번 해볼까요? 얘는 그러면 a 플러스 bi, i가 분배되면서 ai 마이너스 b가 됩니다. bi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i로 묶고 나면 a 플러스 b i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저게 이 바 아래에 있는 이 바 아래에 있는 부분의 계산식이 되겠고요. 그럼 이 바까지 켤레복소수까지 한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허수부의 부호를 바꿔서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쟤는 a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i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다 풀었는데 이 복소수와 이 복소수가 똑같다는 얘기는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 뭐였죠? 그렇죠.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똑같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똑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서 이제 풀어볼게요. 그래서 실수 부분 a 마이너스 b는 얼마가 나와야 되고요? 사가 나와야 되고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까지 분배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게 여기 있는 플러스 이가 나와야 됩니다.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더하면 우리가 바로 a가 소거되고 마이너스 이비는 육이라는 식이 돼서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a 플러스 삼이 사이기 때문에 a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z를 찾았어요. z는 실수 a 플러스 bi인데 음, a 플러스 bi인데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삼인 복소수였고요. 그럼 z 곱하기 z바는 켤레 복소수끼리의 곱이니까 실수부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의 제곱이 돼서 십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